이렇게 오일팔에 관한 원조 가짜뉴스 생산자를 KBS 이사로 앉히고 싶으세요? 그렇게 추천하고 싶으셨어요?
최근 그 한겨레 신문 기사에도 나왔다시피 그 이동욱 이사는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역사인식을 최근에 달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김덕재 부사장님, 케이비에스에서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모든 방송을 할 때 오일팔을 광주민주화운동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혹시 오일팔 과정에서 중화기 사용이 있었나 없었나 알고 계십니까?
예, 뭐, 뭐 개인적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성폭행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예. 탱크 진입 광주 시내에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뭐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이게 지금 요즘 KBS 파행의 모든 원인 제공자인 이동욱 이사, 이동욱 이사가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호에 쓴 광주 사태 관련 십 대 오보 과장. 지금 이런 내용이 오늘날 케이비에스에서라면 보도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보도될 수 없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아니, 정확하게 좀 해주세요. 계속 아까부터 뭐 매끄럽지 않았다, 뭐 인용보도에 대해서도 그냥 아주 두루뭉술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정확하게 좀 해주세요. 지금 보도에 나갈 수가 없죠, 이런 내용이. 왜냐하면 전혀 사실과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분이 지금 아주 진짜 군사작전 하듯이 속전속결로, 예, KBS 이사 임명이 됐어요. 이걸 보시면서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십니까? 온당합니까? 아니, 그냥 집행기관의 책임자로서 이사회에 이런 분이 들어왔다. 그래서 지금 KBS 사장 임명까지 다 지금 임명제청까지 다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어떻게 판단하세요?
뭐 저로서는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까도 박민 사장 제청까지도 이해되지, 매끄럽지 못했다 그러셨는데 매끄럽지 못했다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하자가 있다는 뜻이죠? 지금, 지금도 잘 이해할 수 없다 이 말도 하자가 있다는 뜻이죠? 아니, 왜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국가기관, 국가기구 중에 하나잖아요. 케이비에스도. 다른 국가기관에 그렇게 눈치를 보세요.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정확하게. 왜 말씀을 못하세요? 조금 전에 김만배 신학림 녹취 인용보도도 언론사에서 충분히 검토했을 거고 이게 인용보도이긴 하지만 보도할 만한 가치가 있어서 그렇게 판단해서 보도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다 그렇게 모호하게 말씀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봐보세요. 이분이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근래에도 그러고 있어요. 저 차량 탈취하고 군용 차량 탈취하고 무기를 탈취하고 오일팔만 폭동이 아니고 사일구도 폭동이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이에요. KBS 이사로서 적절치 않죠? 공영방송 KBS 이사로서. 그렇게 그냥 집행기관에서 보시기에 어떻게 판단하세요? 아니, 부사장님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자, 게다가 이분이 이천이십 년 KBS 이사 임명 거절된 적이 있죠. 혹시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때도 오늘날과 똑같은 문제였어요. 오일팔 관련해서 편향된 인식, 케이비에스가 정쟁에 휘말릴 수 있다. 그래서 이거 거부된 거 아닙니까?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이분은 지원서에다가 케이비에스를 국영방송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국영방송과 공영방송도 구분이 안 되는 분이 방송 경력이라고는 일도 없는 사람이 KBS 이사로 지금 앉아있는 거 아닙니까? 이 상황을 어떻게 그냥 받아들일만 하세요? 사장님, 부사장님. 자, KBS 노영방송입니까? 노영방송이에요. 아까 여기 올려놓으셨던데 피켓 그러셨던데. 노영방송이냐고요, 케이비에스가.
KBS 노동조합은 경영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노영방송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아니라고 명확하게 하세요. 국영방송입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공영방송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공영방송은 공영방송의 자기 위상을 정확하게 지키시면 됩니다. 국가기관이 부당하게 억압하면 거기에 저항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권리고요. 그렇게 하실 거죠, 앞으로?
네.
예. 혹시 이동관 위원장이 무서우세요?
어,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무섭지 않죠? 당당하게 말씀해 주세요. 이상인 부위원장님, 십일 일 전체회의에 누구누구 참석했습니까? 십일 일 전체회의.
저희 보궐이사 선임 회의 말씀하신 겁니까?
예, 예.
이동관 위원장과 제가 출석했습니다.
두 분 참여하셨죠?
네.
자, 보궐이사 누가 추천했습니까? 보통 보궐이사는 공모를 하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누가 추천했어요?
제가 추천했습니다.
아, 이상인 부위원장님이 추천하신 거예요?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 보고도 추천할 만한 분이라고 생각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KBS 파행, 이 사장 파행 사태의 모든 원인이 지금 이상인 부위원장님 때문이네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
아니, 이동욱 씨가 KBS, KBS 공영방송 KBS 이사로 적절해요?
조금 전에 의원님이 띄워주신 화면도 봤는데 그 저는 그 이동욱 이사의 종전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역사의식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아, 그런데 이동욱 이사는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지금까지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 위원으로 일하면서 그
아니, 예. 됐습니다. 지, 거기서도 엉뚱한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그 위원장하고 계속 다투고 있었어요.
아니요.
자, 아니 잠깐만요.
그래도 많은 연구를 해왔고 현재는 그 역사인식을 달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잠깐만. 부위원장님,
예.
이동관 위원장이 인사청문회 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는 제일 중요한 이슈가 가짜뉴스 때려잡겠다는 거죠. 그런데,
가짜뉴스도 저희 중요한 지금
그런데 이렇게 오일팔에 관한 원조 가짜뉴스 생산자를 KBS 이사로 앉히고 싶으세요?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으셨어요?
최근 그 한겨레 신문 기사에도 나왔다시피 그 이동욱 이사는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역사인식을 최근에는 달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이동욱 이사,
무슨, 뭘 달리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폭동이라고 그러잖아요. 지금도 이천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도 그렇고 엊그제도 그랬고 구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 몇 년 동안 계속 그러고 있는 분인데 이런 분을 KBS 이사로 앉혀서 박민 사장을 임명 제청하고 싶었냐고요.
저희는 뭐 위원회 논의와 적법한 의결 절차를 거쳐서
위원회 다섯 분이 합의제 행정기관인데 두 분이 참여해서 그것도 부위원장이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KBS 이사를 꾸리고 싶으세요? 거기다가 방송 전문가입니까 이분이? 설령 방송 전문가가 아니라도 최소한 공영방송 이사에 어울리는 사회의식, 역사의식 정도는 갖춰야 되는 분 아닙니까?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기본이 안 돼 있다고 난리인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리고 아까 다른 분들 저 허숙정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절차상으로도 도대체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요. 박민 사장 추천하면서 임명제청하면서. 이거 위법해서 오늘 오전에 언론노조가 서기석 이사장 고발 조치한 거 알고 계시죠? KBS 이사회 서기석 이사장.
뉴스 보고 알고 있습니다.
추천을 방통위가 잘못하니까 KBS 이사회가 이 난리가 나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적법한 논의와 의결을 거쳐서 어, 임명 제청한 것입니다.
형식적 절차를 제가 지금 따지는 거예요? 내용적으로 적절치 않은 분을, 이런 분을 <clears throat> 놓으니까 온 나라를 지금 시끄럽게 만들고 있잖아요.
마무리해 주십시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상황을 고려하고 개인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도 검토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오일팔에 관한 원조 가짜뉴스 생산자를 KBS 이사로 앉히고 싶으세요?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으셨어요?
최근